자, 2번 문제 보세요. 이거는 닮음 빨리 찾아야겠다. 그죠? 자, 눈에 보이죠? 요 삼각형 보이나요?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닮았습니다. 왜 닮았냐면 봐봐. 요게 이제 공통각이죠. 공통각. 그죠? 공통각을 기준으로 짧은 변 대 큰 변 길이 비가 4대 5고요. 요 큰 사각형도요. 큰 삼각형 12대 15예요. 그죠? 딱 맞죠? 똑같죠? 똑같죠? 그러니까 이걸 SAS 닮음이라고 하죠. 괜찮습니까? 그럼 우리 표시 좀 하면서 가겠습니다. 자, 봐봐요. 이쪽 짧은 쪽을 선생님이 세모라고 할게요. 그리고 약간 5에 해당하는 그 변의 길이를 별이라고 하면 이쪽이 세모, 좀 큰 세모 써야 되죠? 요게 이제 별 이렇게 되는 상황이죠. 그죠? 됐습니까? 자, 그럼 닮은 비 한번 찾아볼까요? 닮은 비. 예, 닮은 비는 부채 세모 4대, 자, 부채 세모 12 이렇게 되네요. 3배 차이네, 3배 차이. 그죠? 1대 3이에요. 자, 그럼 모든 게 다 1대 3이어야 되잖아. 그죠? 별 세모 6 되고요. 별 세모 X 됩니다. 그래서 6배, 6배. 18, 5번이 답입니다.